하나님 나중에 그 말해 드릴까요?
오 스택.
어 제가 확인.
오 초 있다 가시면 돼요.
네.
사, 삼, 이, 일. 자, 갑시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입니다.
헤드 걸었어요.
나이
아까보다 세진 듯한 이 느낌. 이거 빼죠, 이제?
네.
찰리님도 때리시니까 빼야 될 것 같은데.
아 네네네. 어 생각보다 많이 깠네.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이 깠냐, 이번에.
저 보공 이십 퍼센트 생겼습니다.
아, 아.
<laughs> 아 맞네. 아.
후라이팬 날라가요.
네.
아 스미 있었으면 잡았음.
<laughs>
<laughs> 오라이폰 많이 쓰네.
어.
용 한번 해 보죠.
공중채공기 좀.
그 아크님 이따가 노블 확인하세요.
네네. 아 저 이미 썼어요. 저 돌아서.
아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돌았구나.
네네.
아, 넘어가는 사람들 개부럽다.
아이고 저 바인드.
어 피 없어, 피 없어. 어 살았다.
아우 감사합니다.
와, bind 다 쌓여왔네. Bind요.
네.
중앙에 프리 그 그 뭐지? 그 그거 하나만.
그 그 그
잠시만.
Fountain.
아 네네.
파운틴, 파운틴. <laughs> 아 근데 혼자서 비 많이 까셔.
홀리 워터 깔아놨어요.
저것도 저거 그 위키 누르면 먹어지는 거예요?
네네.
네, 똑같아요.
어.
네, 저건 일회용.
아이.
후라이팬 날라가요?
네.
저도 두 번 맞은 바인드. 아이고.
전 아직 절, 전 이제 절반 다 돼가서 그냥
저도 두 번.
이거 아직 히어로님 아직 좀 남으셔서 그냥 걸리고 한 번 더 더 걸릴게요.
네. 많이 남았어요.
네 저도 근데 아직 일 분 넘게 남아서.
저도 맞는 중에
그래도 리필 받으시죠.
힌트 드렸습니다.
슬슬 한 대씩은, 한 대씩은 맞아야겠다. 오라이폰 한 대 날라오면 그거 피하고 bind 걸려요.
전 이제 오십 초.
한 대 맞으면 bind.
슬슬 그냥 조금씩 맞을게요.
저도.
오라이폰 언제 날려? 빨리 날려.
어 그 반대 보고 있어서 아마 안 쓸걸요. 어 이제 날아가요 이제.
아, 그래요?
<laughs> 저는 팔십 퍼센트 정도 찼네요.
어.
아이고 bind.
아, bind 걸렸다. 와, 이거 해도 빠지면?
아 이거 해도 빠졌다.
아, 해도 빠졌다.
아 해도 빠졌다.
해도 쿨에 바로 그냥 쓰시면 될 듯 해도.
아 네. 해도 한 번만 주시면.
네, 알겠습니다.
아.
<laughs> 사십 초 남았습니다.
네.
네. 야 이제 안 맞아야겠다.
저 이제 바인드 걸어도 돼요 저는.
후라이팬 날아가요. 어.
네.
걸어도 돼요 인제 저.
걸어도 돼요?
음.
잠시만 바인드 걸려서. 걸었습니다 바인드.
나이스.
바로 숙이기.
그리고 해도 어,
바로 숙이기 확인.
제가 늦게 떨어져서 조금.
숙이기.
넵.
죽이기.
돌진해라 그냥.
레이저. 오케이. 폭탄.
폭탄. 아, 못 먹어.
바인드 걸었어요.
아, 레이저.
아니 이거
와.
이건 아니지.
레이저.
레이저. 폭탄.
폭탄.
레이저.
레이저. 안 맞는 거.
와, 이거 왜 이러, 왜 이러는 거야?
폭탄, 폭탄.
아 진짜 폭탄.
폭탄, 폭탄, 폭탄.
아, 폭탄을 맞아?
아니 오늘 패턴 좀 악랄하네.
레이저.
레이저.
저는 bind 한 번만 빼겠습니다.
저도 그냥 뺄게요.
폭탄.
폭탄.
레이저 한번 레이저 한번 보고 해요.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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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보고 빼면 될 듯.
레이저 bind.
저도 bind. 레이저.
레이저. 이거 안 맞을 거예요 이거.
네.
다음 레이저 보고
레이저. 어이구.
이거
갈까요?
음.
지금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갈게요.
슬슬 네 슬슬.
네. 어.
여기서 그냥 피하죠.
레이저 올 것 같아요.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아 확인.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거 무적기 네네.
무작위 쓸게요. 아, 안 써졌네, 무작위. 해도 나갔다.
bind 걸었어요. 오. 일 타.
일 타.
이 타.
이 타. 삼 타.
삼 타. 일 타.
제가 감.
Fountain 쿨이에요.
이 타.
제가 깔았어요.
삼 타. 일 타.
일 타.
이 타.
이 타. 삼 타.
삼 타.
어우 씨 기동 아다리.
아
아,
일 타.
일 타.
그렇다.
이 타. 삼 타. 네 침착하게 하십시오.
에이, 천천히 하면.
음.
데카 다 높아서.
일 타.
멜타.
일 타. 이 타.
이 타. 삼 타.
삼 타. 와 기동 씨 가운데 많이 나오네.
어 쉘. 쉘 때문에 살았다.
십 초 있다가 올 것 같아요.
아 해도 빠졌다. 일 타.
일 타.
다.
이 타.
올 것 같아요.
삼 타. 오.
아이고 씨.
올 거예요, 올 거예요, 올 거예요.
세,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세렌, 세렌.
바로. 바로.
Bind 걸었어요.
반피 넘게 깠어요.
네. 안정적이다.
바로 올 것 같아요.
세렌 오른쪽.
어 왼 왼쪽.
세렌 오른쪽, 세렌 오른쪽.
약간
어 이번에
두 마리?
여기.
오. 왼쪽에 럴커 있어요. 조심.
네네.
제가 갖고 있을게요, 이거.
공, 공 조심 이제 나와요.
나와요.
럴커 가요.
오, 럴
저 최대한 끌고.
맞아.
나와요. 나와요.
다 오른쪽 갔어요.
럴커 두 개네.
하나 더 와요.
나올 거예요.
아, 어디가, 세레나.
나왔다.
아, 근데 럴커 어이.
랄컷 여기 있어요.
자, 오른쪽에 노루 있으니까 조심.
어우.
나와요.
뭔가 깔끔한데요, 이번 영역. 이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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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 지웠.
아, 어우, 오, 감사합니다.
아.
나올 거예요.
노루 그쪽으로 가요.
네네. 다시 다시
한 마리만.
한 마리 다시.
세렌으로 가요.
아, 한 마리는 저한테 오고 있고. 저 무적기 빠졌어요. 알아서 피해야 돼.
이거 남 남편님인 듯?
나올 거예요.
아이고, 맞아요.
괜찮아요. 아직 게이지 얼마 안 쌓여서.
바인드요?
바인드시다, 비종님.
와, 이거 오바지.
아이고, 와 이거는 씨.
어. 네.
아센, 아센, 아센.
오른, 왼쪽 갈게요.
왼쪽 안전해요, 여기.
이번 구슬 보고 중앙 가야 될 것 같아요.
나올 거 나올 것 같아요. 나올 것 같아요.
위점?
다 씌웠어요.
중앙 가야 될 것 같아요.
중앙, 중앙.
어어어어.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숙이기, 숙이기.
드디어.
숙이기.
아이고.
괜찮아, 안정적이다, 아직.
바인드 쪽.
바인드 걸었어요.
이거 이 분, 이 분, 이 분.
되죠.
레이저.
폭탄.
그러니까
폭탄, 폭탄. 아 이거 석양 가기 전에 bind 한 번만 뺄게요.
네.
네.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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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피 상당히 많이 깐, 반피 남았어요.
아까보다 많이 깐 것 같.
네, 훨씬 많이.
쫌님도 데카 많으시고 해서 가능성 있습니다.
아까처럼만 하면
레이,
폭탄,
크네.
어 폭탄.
폭탄, 폭탄.
폭탄, 폭탄.
결혼의 힘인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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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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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레이저.
폭탄.
폭탄, 폭탄.
레이저.
레이저. 폭탄.
폭탄. 이거 레이저 한 번만 보고 저 bind 좀 걸리 뺄게요.
레이저.
어이구, 위험하다.
어우 씨 이건
레이저.
저기서 프레이 쓸까요?
석양.
이따, 네.
아, 아니죠.
석양, 석양.
네, 알겠습니다.
폭탄,
폭탄.
저 bind 한번 빼고 싶은데.
저도 바인드. 아
레이저.
레이저,
사다리.
어, bind요?
폭탄,
폭탄.
폭탄, 레이저.
폭탄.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하나 더 와요.
<laughs> 이 새끼 진짜.
이거, 이거 바로 뛰어야 될 것 같아요. 가운데로.
오케이, 오케이. 중앙으로.
숙이기.
레이저 조심.
레이저.
레이, 어, 왼쪽.
왼쪽, 왼쪽.
어, 이거, 이거 바로 오면 돼요.
쏘다 박아놨어요.
이거 끝나고
일 타.
아,
일, 이, 삼 타.
아,
bind 걸었어요.
어, 파이팅, 할 수 있다.
일 타, 이 타, 삼 타.
와 씨.
존나 떨어지네.
와 기동 뭐야 이거. 아 이거 뒤졌다.
아, 피가 얼마 안 남았어.
어씨, 뭐야, 이게. 일 타, 아, 이 타,
아,
이거 노루 무조건 세 마리겠는데?
삼 타,
<laughs> 여명.
일 타, 이 타, 삼 타.
이 타, 삼 타.
어, 가겠다.
왜 안 와?
해도, 해도 되면 해도 좀 주세요.
네.
일 타, 이 타,
일 타. 이 타. 삼 타.
삼 타, 일 타.
일 타. 와 이건
와, 이거 너무. 삼 타. 아씨, 이거 없네.
곧 와요? 어, 피 뭐야?
많이 깠다. 이번 이 분 딜. 일 타. 왼쪽에 있어요.
왼쪽.
왼쪽
프레이, 파운틴.
Fountain, fountain.
파운틴, 파운틴.
아우, 뭐야. bind 걸었어요.
이번 거 어그로 못 끌어줘요, 이러면. 알아서 하셔야 할 듯.
자살기. 오케이.
곧 나와요 이거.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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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왼쪽 딜 하셔야 돼요.
무적기 없어서. 어, 가운데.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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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세 마리,
그리고 셋이에요 조심.
아,
씨발.
아 세 마리. 이거 어떻게 하냐.
아이고, 맞아버렸다.
아씨.
맞으면 안 돼요.
자, 일단 침착하게 아까도 잘했어요 이제 세 명이서.
나올 것 같아요.
아.
아,
아 누루 씨.
아, 잠깐만. 이거 오른쪽으로 가요.
오른쪽 오른쪽 좀 안전합니다.
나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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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뭐 떨어지고
아, 씨, 빡세다.
<laughs> 왼쪽 안전해.
나올 것 같아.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해야겠다.
아, 블링크 개,
어 블링크 도박치고 누구 성공했는데.
어.
아, 저 계속하고 있습니다, 블링크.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laughs>
아, 이거 말고 다 지웠어요, 텔폰을.
이게 나쁘지 않은데요 이거?
<laughs>
뭐야, 왜,
곧 나와요 이제.
날커 가요.
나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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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날커 가요.
와 이
아, 이거 구슬이 이렇게 떨어진다고?
아, 나올 것 같은데. 위치가 너무 애매하다.
제가 지웠어요, 다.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아이씨 가운데 갇혔다. 누루 새끼들.
나올 것 같아요.
안 돼. 아, bind다.
어 저 아 저 못 지울 것 같아요 지금. 아 바인드 걸렸어.
저도 bind 걸려있어요.
아이고 저도 바인드.
<gasps> 이거 너무 많이 맞는데? 어.
아 씨.
그니까.
나와요.
괜찮, 괜찮.
그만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침착 침착하게, 침착하게. 저희 피 많이 까놨으니까 할 수 있어요.
아 쇼님도 살아 계셔서.
네네.
네. 이제 공 한 번 더.
저희 정오 때 해도 좀 주세요. 나와요.
지워 놨어요.
이제 나와요. 이제 가운데 가셔야 돼요.
음.
가운데.
아 여기 왼쪽에 있어요 왼쪽.
왼쪽, 왼쪽, 왼쪽으로.
레이저, 레이저
수구리, 수구리.
숙이기, 숙이기, 숙이기.
조심, 레이저 조심, 레이저.
아이고.
그니까.
해, 아, 해도 오케이 받았고.
그래서 다시 드렸어요.
이거 안 맞을 거예요 이거.
내려요.
빨리 와라.
알죠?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아이.
오겠지, 오겠지.
바인드 걸었어요.
왼쪽 보고 딜하죠.
이렇게 최대한 안 나가게.
폭탄.
폭탄. 레이저.
알죠.
폭탄.
폭탄.
저 그냥 bind 안 걸릴게요.
저 이거 최대한 bind 안 걸리는 쪽으로.
폭탄.
네네. 폭 아 폭탄.
폭탄.
어, 아,
아 레이저 씨.
맞다. 아이고.
아 이거 bind 걸리겠는데요 저.
괜찮, 괜찮.
한 대 맞으면 bind라.
그 bind 두 명 걸리면 끝나지 않나?
데카 널널하니까 그냥 석양 때 위험 부담하고 그냥 가죠.
네.
레이저, 폭탄.
폭탄. 레이저.
아,
와 근데 진짜 이거
아, 해도 나갔네.
레이저도 두 개씩 나오는 거야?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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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저 bind.
집중, 집중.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다음 레이저 한 번 더 볼게요.
네.
이번에 무조건 파해를 해야겠다.
이거 레이저 조심. 폭탄도, 폭탄도.
폭탄도 있어요.
네.
응. 어, 아직, 아직.
공기.
레이저.
레이저.
폭탄 다시 레이저.
우리.
파괴해야 돼요, 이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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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bind 걸 거예요, 이거. 바로, 바로 걸었어요.
잘했어요.
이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laughs> 나이스.
할 수 있다, 할 수 저희 아 극딜 한 번 더 박으
팔 분 오십삼 초쯤이었죠, bind 건 거.
네.
그쯤. 일 타,
일 타, 일 타.
아.
이 타,
이 타.
아.
이거 짤딜도 최대한 많이 박아 놔야겠
삼 타,
네, 저 이거 그냥 무적기 여기서 다 쓰고 그냥 짤딜 계속 박을게요.
일 타, 이 타, 삼 타.
일 타. 아 바인드 좀 있으면 걸릴 것 같은데 느낌이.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한 분 bind 걸리셨
저 은근히 게이지 널널해요, 저거. 이 타, 삼 타.
두 명 걸려야 끝날 것 같아.
일 사십 초.
안 걸리는 게 최고.
팔 분 오십삼 초였으니까 언제야? 칠 분
일 타,
어 극딜 사십 초?
이 타, 삼 타.
원. 차라리 죽는 게
아,
어, 죽는 게
나아요. bind가 쌓이는.
일 타,
힐은 저는 이십 초.
이 타,
저도 이십 초 정도?
쟤네 무적은 아끼셔야 돼요.
삼 타.
언제 할 거예요?
아니 좀만 좀만 버티시면 됩니다.
언제 할 거예요?
한 번 더 죽어야겠다.
어, 저 오 초 남았네요.
일 타. 이거 끝나고 하시죠. 이 타.
네네.
삼 타. 바인드 걸어볼게요.
아이씨.
걸렸어요.
할 수 있다 세렌.
딸려가는 중.
잡아, 잡아, 잡아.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할, 깰 수 있다 세렌.
잡아.
오 나이스.
됐다.
와, 와,
와.
와.
와, 전원클.
와.
와, 수고하셨습니다.
와, 깼다.
와 고생하셨어요.
와,
와,
아, 이거 일단 패치코드 제,
고생하셨습니다.
와,
제가 깔까요, 상자? 어, 누가 까,
저희 뭐 블링크
네네.
까실 분 있으신가?
와,
먼저 살까요? 뭐 어떻게 할까요?
일단 패, 어떤
블링크 때릴까요, 지금?
일단 예 미리 미리 때려 놓고 제가 파티장
거요?
미리 블링크.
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파티장 드리 드릴게요 제가.
구석으로, 구석으로.
아, 네네.
깼다 그래도.
하나, 둘, 셋.
오.
오!
오.
어, 와, 뭐야.
<laughs>
와, 남편님 뭐야.
와,
와.
<laughs>
아 난 내 난 줄.
일단,
남편이, 와,
기다려, 기다려. 네.
다 다 드실 다 드시는 거죠, 다?
네.
저 이거 스위칭하고 까드릴게요.
아,
아 예. 아이 감사합니다.
와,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축하드립니다.
와.
까도 될까요?
와.
와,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까도 돼요?
축하드립니다.
까도 되나요?
멋있다.
깔게요, 남편님.
와,
네네.
네네네.
기대하세요.
뜬다, 뜬다.
뜬다, 뜬다.
가자. 아, 대부팬,
아.
오,
오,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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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대부팬, 대부팬,
대박팬이다.
아.
대부팬, 대부팬.
뜨셨다, 뜨셨어.
아.
아, 남편님, 강화해야, 바로 강화해야죠,
감사합니다.
저 혹시 화- 환불은 저 먹어도 되나요?
바로 강화.
아 예. 저 풀게요, 풀게요, 풀게요.
아, 네, 아, 아, 그거 하셔야 되니까. 해방하시니까.
풀게요, 풀게요, 풀게요.
어 네네.
아, 감사합니다.
어 완전 해방하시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남편님,
굽신굽신. <laughs>
예.
이십이 가야죠.
아 예. 바로 바로 지을까요?
아.
아, 와,
와, 드디어.
아.
저희도 이거, 네, 어,
그러니까 노예방으로 클리어하셨네요.